가전제품 살 때 이거 한 번쯤 보셨죠?
1등급이면 무조건 좋은 거 아닌가요?
근데 진짜 중요한 건 따로 있습니다. 오늘은 전기요금 폭탄 피하는 법, 전력 소비 효율 제대로 보는 법 알려드릴게요. 이 영상 하나면 다음에 가전 살 때 아, 이래서 비쌌구나 바로 이해됩니다.
아하.
첫 번째, 전기요금의 진짜 기준은 이것. 많은 분들이 소비전력, 즉 와트만 봅니다. 하지만 전기요금은 와트가 아니라 킬로와트시로 계산돼요. 쉽게 말해 얼마나 세게 쓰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오래 쓰느냐가 더 중요합니다. 두 번째, 예시로 바로 이해하기. 예를 들어볼게요. 제품 A는 800와트, 제품 B는 1000와트인데 연간 소비 전력은 A가 300kWh, B가 250kWh라면 놀랍게도 B가 전기요금이 더 적게 나옵니다. 순간 전력 말고 연간 소비 전력을 봐야 하는 이유. 세 번째, 전기요금 계산법. 계산도 아주 간단해요. 연간 소비전력 곱하기 전기요금 단가. 보통 1kWh에 약 130원. 예를 들어 400kWh면 연간 약 52,000원 정도 나옵니다. 네 번째, 1등급이라고 다 같은 게 아니다. 같은 1등급이라도 제품마다 연간 소비전력은 다릅니다. 냉장고, 에어컨, 건조기처럼 매일 쓰는 가전은 무조건 숫자 비교하세요. 다섯 번째, 이것까지 보면 고수. 대기전력 1와트 이하인지, 인버터 방식인지, 우리 집 사용 패턴에 맞는 용량인지, 이 세 가지만 봐도 실패 확률 확 줄어듭니다. 정리하면 한 줄입니다. 와트 말고 연간 소비 전력을 보자. 이것만 기억해도 전기요금 절반은 아낄 수 있어요. 도움됐다면 좋아요 한번 부탁드립니다.